저희 칫솔 편 했고 치약 편 했고 이번엔 뭐다?
올 줄 알았어요. <laughs> 가글편.
중간에 방금 집으신 그거는 올땡용에서 아주 인기템으로 유명한 테라브레스도 들고 와봤고요.
오. 코스트코 갈 때 이걸 꼭 사오거든요. 근데 이 다른 것들 오늘 가져오신 김에 한번 분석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가글은 저도 매일 사용하지만 그게 왜냐면은 저희가 칫솔질을 하면 구강 내에 제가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청소할 수 있는 표면 면적이 몇 퍼센트다? 25%. 네, 그래서 나머지 75%는 안 닦인다. 그렇기 때문에 칫솔을 하고 구강청결제 이런 가글로 한번 린스 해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권고를 드리죠. 네, 근데 특히나 오늘 모으신 제품들이 다 알코올 프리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환자분들이 저한테 질문할 때도 아, 저 그 따가운 느낌이 싫어서 린스를 잘 안 하신다고 하실 때 제가 추천하는 게 바로 이 제로 제품들이고요. 또 두 번째로 제로 제품이 입안을 마르게 하는 게 훨씬 적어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입에 이제 건조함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제로 제품을 사용하시면 그런 것들을 훨씬 더 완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크레스트 Advanced Enamel Care, 이것도 알코올이 들지 않은 성분이고요. 크레스트도 <laughs> 대기업인 것만큼 이제 이 안에 불소 성분이 잘 들어있고, 그거 외에 좀 특별한 건 뭐냐면 CPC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CPC는 항균 작용을 하는 물질인데 잇몸 질환이 있으신 분들한테 특히 용이하고요. 근데 이제 그 CPC의 단점은 변색될 수 있는 부작용 사례들도 있기 때문에 그거 잘 참고하시고요. 네, 근데 그거 외에는 솔직히 알코올도 안 들었고 cavity prevention에 좋은 불소라든지 잇몸에 좋은 이 CPC 성분도 들었기 때문에 매일마다 사용하시는 가글로서도 추천드리는 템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리스테린 제로. 리스테린은 이제 세계적으로 제일 많이 팔리는 가글 브랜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알코올이 안 들어있고요. 불소도 들어있고 그거 외에도 이렇게 에센셜 오일들이 많이 함유돼 있어서 입안이 좀 더 자극이 덜 하게끔 이렇게 청소가 되는 경향이 있고요. 이거는 딱히 CPC는 따로 들어있지는 않는데 항균 성분도 들어있기 때문에 매일마다 사용하는 구강청결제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를 쓴 지 몇 년 됐거든요. 칫솔질을 끝내시고 이걸로 한 60초 정도 가글 하시고 그 이후에 물로 헹구시지 않고 한 2주만 사용하셔도 시리니까 훨씬 완화되는 거를 체험하실 거예요. 그럼 이제 제가 잘 familiar 하지 않은 두 가지의 가글을 한번 볼게요. 일단 테라브레스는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에서 많이 유행했으니까 마지막으로 냅두고 헬로 슈퍼프레쉬. 네, 이 헬로 브랜드가 많이 광고하는 거는 내추럴 브랜드다. 화학 성분이 많이 첨가 안 됐고 animal testing도 없고 이런 거를 많이 광고하는 브랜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불소가 첨가가 되지 않았어요. 그 잇몸이라든지 이런 치아를 강화해주는 그런 물질들이 안 들어있기 때문에 일단 불소가 들은 치약으로 칫솔질을 하신 다음에 더 청결하게 유지하기 위해 마무리로 가글 하시는 거는 뭐 무방할 것 같기는 해요. 열어서 냄새를 맡아볼게요.
오, 이거 딱 그 스피어민트 껌 있잖아요. 우리 한국에서 잘 씹는 딱 스피어민트 그 향이에요. 확실히 그런 냄새의 자극은 덜 하고요. 소주 마시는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제가 이걸 썼는데 헹구니까 되게 청결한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이 향이 괜찮아요. 이거의 단점이라면 단점인 게 살짝 조직감이 남기는 해요. 이건 전혀 그런 느낌은 없네요. Hemp seed oil, 코코넛 오일, 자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확실히 이 상쾌함은 괜찮네요. 그러니까 왜 쓰는지 알 건 같아요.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불소는 안 들어있기 때문에 치약을 먼저 사용하시고 청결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괜찮은데요? <laughs> 이제 대망의 테라브레스 12가 이렇게 써있죠. 그래서 clinically proven to fight bad breath for 12 hours. 그럼 12시간씩 할 수 있으면 출근 전에 한번 하고 하루 종일 breath가 좋다는 거잖아요. 이거의 메인 목적은 충치 예방의 목적이 아니라 진짜 구취 제거의 목적이기 때문에 안 들어있고요. 근데 얘네가 가지고 있는 성분이 sodium chlorite라는 건데 이제 얘네가 특허받은 물질로서 Oxid 8이라고 광고를 해요. 저희가 입냄새가 나는 이유가 입안에 있는 박테리아에서 VSC라고 휘발성 황화합물이에요. 계란 썩음 난 냄새 있잖아요. 황화합물이에요, 그게. 그래서 그 냄새가 나는 건데 sodium chlorite가 그거와 산화 반응을 일으켜서 그걸 중화시켜주는 거거든요. 화학적으로 bad breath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테라브레스 같은 경우는 한국에도 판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근데 해외 제품이랑 국내 제품이 되게 크게 달라요. 이거는 해외 직구가 훨씬 더 효과가 있어요. 진짜 비교해드리기 위해서 PD님께서 성분표를 열어주셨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sodium chlorite가 없어요. 대신 뭐가 있냐? Cetylpyridinium이라고 아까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CPC 있잖아요. 항균 작용하는 그 물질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뭐 딱히 테라브레스 한국에 들어오는 가글을 쓰던 일반적인 이런 대기업 걸 쓰던 큰 차이가 없죠. 구취 제거에 탁월한 거는 sodium chlorite인데 그 물질이 빠진 상태로 국내에서는 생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구취에는 딱히 효과가 없다. 이것도 열어보고 냄새를 맡아볼게요. 근데 확실히 냄새 자체는 상쾌한 느낌이 아니라 살짝 수영장 그 냄새가 있어요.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가그린제로 성분을 PD님께서 주셨는데요. 불소가 함유돼 있고 제가 말씀드린 CPC도 포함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한국에 있는 그 올땡영에서 사는 것보다는 가그린이 더 <laughs> 낫지 않을까, 가성비가 뛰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해외 직구를 해서 사용하신다면 그건 또 다르겠죠. 네. 근데 오, 괜찮네요, 가그린. 역시 대기업이라 괜찮아요. 동아제약. 이렇게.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대기업 거를 사용을 하시면 보통은 이제 불소가 포함이 돼 있고 충치 예방이라든지 잇몸 질환에 좀 더 탁월한 그런 효능을 가진 물질들이 포함이 돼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알코올 프리 제품을 선호를 하고, 왜냐하면은 따가운 게 덜하고 입안이 건조하는 거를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전체적인 day-to-day care에 원하신다 그러면은 뭐 리스테린 토탈 케어 괜찮고, 잇몸 질환 쪽으로 좀 더 중점을 두시고 싶으시면 크레스트 괜찮으시고요. 근데 나는 진짜 가글은 진짜 그냥 청결한 <laughs> 목적이다, 그냥 상쾌한 기분을 갖고 싶어서다, 뭐 커피를 마시고 나서, 그러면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헬로수퍼프레쉬 아직도 되게 fresh한 느낌이 있거든요. 아, 난 진짜 구취에 정말 제일 탁월한 걸 원한다 하면은 테라브레스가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입안의 상쾌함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화학 맛이 살짝 날 수 있다는 거 명심해 두시고요. 한국에 계신 분들은 제가 만약에 개인적으로 골라야 된다면은 굳이 비싼 돈 주고 국내 제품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가그린, 진짜 그냥 <laughs> 국내 원산지 국내인 이 제품을 사용할 것 같아요. 굳이 비싼 돈 주고 돈 낭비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종합적으로 알코올 프리 가글 제품들을 살펴봤는데요. 혹시 이 외에 사용하시고 있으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란에 편하게 남겨주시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